사진 한 장으로 시작된 세대의 명곡. 1969년 한 곡의 노래가 전 세계 형제자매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 사람은 무겁지 않아요, 제 형제니까요. 이 노래의 탄생 뒤에는 가슴 뭉클한 실화가 숨어 있습니다. 전쟁터에서 동료를 업고 간 군인, 그리고 50년 후에야 밝혀진 진실. 오늘은 He Ain't Heavy, He's My Brother, 형제애를 노래한 이 불멸의 명곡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1918년 제1차 세계대전이 끝나갈 무렵 한 장의 사진이 세상에 공개됩니다. 진흙투성이 전쟁터에서 한 군인이 부상당한 동료를 등에 업고 걷고 있는 모습이었죠. 기자가 물었습니다. 무겁지 않습니까? 그 군인은 땀을 흘리며 웃으면서 대답했습니다. 무겁지 않습니다. 제 형제니까요. 이 사진은 전 세계에 퍼졌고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50년 후 1969년 스코틀랜드 출신 작곡가 바비 스콧이 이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는 베트남 전쟁이 한창이던 그 시기에 형제의 메시지가 필요하다고 느꼈죠. 그는 밤새 곡을 썼습니다. The Road is long, with many a winding turn. 길은 길고 굽이굽이 돌아가지만 He ain't heavy, He's my brother. 그는 무겁지 않아요, 내 형제니까요. 노래는 완성됐지만 누가 이 곡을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을까요? 그때 한 그룹이 떠올랐습니다. 바로 더 할리즈였습니다. 1960년대 비틀즈와 함께 영국을 대표하던 밴드였죠. 하지만 이들에게도 곡을 녹음하던 그 순간은 특별했습니다. 1969년 어느 가을날 더 할리즈의 리드 싱어 앨런 클라크가 녹음실에 들어왔습니다. 악보를 받아든 그는 가사를 읽고 또 읽었습니다. 사실 앨런에게는 동생이 있었습니다. 어릴 적 병으로 죽을 뻔한 동생을 업고 병원까지 뛰어갔던 기억이 있었죠. 그 기억이 되살아났습니다. 첫 테이크가 시작됐습니다. He ain't heavy. 앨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프로듀서는 이상하다고 생각했죠. 평소에는 이렇게 감정적이지 않았거든요. 두 번째 테이크, He's my brother. 이번에는 목소리가 갈라졌습니다. 앨런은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미안해요. 동생 생각이 나서. 프로듀서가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그 감정 그대로 불러보세요. 세 번째 테이크. 이번에는 완벽했습니다. 기교가 아니라 진심이 담긴 목소리였죠. 녹음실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조용히 눈물을 닦았습니다. 엔지니어도 프로듀서도 밴드 멤버들도. 노래는 발매되자마자 영국 차트 1위에 올랐습니다. 미국에서도 큰 사랑을 받았죠. 베트남에서 싸우던 군인들은 이 노래를 들으며 고향의 형제를 그리워했습니다. 집에서 기다리던 가족들은 이 노래를 들으며 전쟁터의 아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1990년대 더 할리즈는 여전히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리드 싱어 앨런 클라크의 건강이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심장 질환을 앓고 있었죠. 의사들은 무대에 서는 것을 만류했지만 앨런은 계속 노래했습니다. 팬들이 기다리는데 어떻게 무대를 포기해요? 1990년 앨런은 동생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번 주말에 시간 있어? 우리 콘서트 오지 않을래? 동생은 흔쾌히 승낙했습니다. 두 형제는 오랜만에 만나 옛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앨런이 어렸을 때 동생을 업고 병원에 갔던 이야기도 나왔죠. 동생이 물었습니다. 형, 그때 내가 무겁지 않았어? 앨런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무겁지 않았어. 넌 내 동생이었으니까. 그날 밤 콘서트에서 앨런은 He ain't heavy, He's my brother를 불렀습니다. 객석의 동생을 바라보며 마지막 후렴구를 부를 때 앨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불렀죠. 공연이 끝나고 형제는 포옹했습니다. 오랫동안. 그로부터 몇 년 후 2019년 앨런 클라크는 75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식에서 그의 동생은 관 앞에서 말했습니다. 형, 당신은 무겁지 않았어요. 평생 날 지켜준 내 형이었으니까. 그런데 2020년 이 노래의 원작자 바비 스콧이 한 인터뷰에서 사실 이 노래는 제 실제 경험에서 나왔습니다. 1950년대 바비는 미국 네브래스카의 한 고아원을 방문했습니다. 보이즈 타운이라는 곳이었죠. 그곳에서 그는 한 광경을 목격합니다. 10살쯤 된 소년이 5살쯤 된 아이를 업고 걷고 있었습니다. 더운 여름날이었고 땀이 뻘뻘 흐르고 있었죠. 바비가 물었습니다. 무겁지 않니? 그 소년은 빙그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He ain't heavy, father. He's my brother. 무겁지 않아요, 신부님. 제 형제니까요. 그 말 한마디가 10년 후 불멸의 명곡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그 소년들이 실제 혈연 형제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고아원에서 만난 사이였죠. 피가 섞이지 않았지만 그들은 진짜 형제였습니다. 형제란 무엇일까요? 피로 맺어진 관계일까요? 이 노래는 말합니다. 서로를 아끼고 힘들 때 손을 내밀고 함께 걸어가는 모든 사람이 형제라고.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